이 친구 만나가지고 이제 출발합니다. 가서 비 많이 안 오면 트레킹 할 거예요. 만항재로 가고 있습니다. 만항재 운탄고도 트레킹 할 거고요. 비 많이 안 오면 할 거고 비 많이 오면 아마 내일 할 것 같습니다. 계곡 봐, 계곡.
계곡을 왜 보냐고 한번. 자, 재감이들.
아, 대감이들이네.
재감이들 이거 봐, 재감이들.
아, 좋았다. 야, 눈 온다 진짜. 눈 와. 지금 4월 며칠이야 오늘? 4월 29일인데 눈이 옵니다. 눈이. 대박. 개좋다. 가자 가자.
500m 앞 만항재 상동 영월 방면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그 트레킹 코스 만항재에 도착했는데 지금 여기는 거의 뭐 한겨울이에요. 눈이 진짜 거의 폭설 수준으로 오고 있어가지고 입산금지는 아니라고 하고 일단은 갈 수 있어서 우비를 하나 샀고요. 휴게소에서 우비 사서 우비 입고 다녀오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. 화절령 해서 저희가 지금 만항재거든요. 이쪽으로 해가지고 무슨 공원, 무슨 연못이었지 자기야?
호수공원.
<laughs> 호수공원 아니야. 뭔데? 아무튼 그 공원으로 가볼게요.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. 출발하겠습니다. 급하게 우비 사서 입었고요. 다행히 비 오는 것보다는 그래도 눈이 낫지 않을까? 그치?
안 오는 게 낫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 그렇죠. 안 오는 게 낫죠. 안 오는 게 낫지만 그래도 뭐 오는 걸 어떡합니까? 저는 원래 사람이 없어서 마스크 벗을게요. 저는 원래 트레킹을 취미로 좋아하기도 하고 이 친구는 오늘 처음이에요. 그래서 제가 트레킹의 맛을 확실히 좀 알려주고자 좀 무리를 해서 오긴 왔어요. 아침 한 몇 시에 출발했지? 6시에 출발했거든요. 한 3시간 걸려서 왔고, 아 근데 풍경이 진짜 설경입니다. 설경. 이거 봐. 와, 일로 와봐. 빨리. 이거 빨리 편집해야겠다. 근데 안 믿을 것 같아 사람들이. 뭐라고 다시 한번 말해봐. <laughs>
쉬는 날 무슨 개고생이야.
고생이 아니야. 이게 이런 추억이 어딨냐? 씨, 눈 오는데 이렇게 4월 말에 5월달이다.
아, 그냥 집에서 누워있는 게 낫.
5월달. 아니야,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. 너는 <laughs>
나는 철저해, 이런 거.
뭐가 철저해? 뭐가 철저한데?
철저하지. 그런 실수를 저지르진 않아.
넌 인생이 실수잖아.
무슨 소리야.
야, 여기가 첫 번째 갈림길이야. 해선사 쪽으로 가는 거 아닐까? 관계자의 출입 금지잖아.
여긴 아니지 그럼.
그니까 무조건 직진만 하라 그랬어, 아까 휴게소 사장님이. 아니 인스타 스토리로 지금 상황 올렸는데 사람들이 하나도 안 믿어가지고. 여기 지금 진짜 눈 오고요. 4월 29일 맞습니다. <laughs> 진짜 저도 진짜 믿겨지질 않는데. 그래 안 그래 세훈아? 어?
뭔 4월이야 자꾸.
<laughs>
어? 어?
어, 가자. 빨리 와. 사진으로 많이 찍었어 여기는.
빨리 보내. 애기 보내줘야 돼.
누굴 보내줘?
애기.
조카?
우리 애기.
<laughs> 니네 애기가 누군데? 이거 유튜브에 올라간다 이거.
뭐 어때?
다정다감하다. 다정다감해. 야, 근데 진짜 우리나라 아닌 것 같아. 무슨, 그치? 캐나다 막 국립공원 무슨 그런 거 같아.
태백 태백!
<laughs> 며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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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며칠.
뭐가 아니야 뭐가. 지금 1월이잖아.
<laughs> 응?
4월 같은 소리 하고.
여기 봐봐 자기야. 일로 와봐. 안 보이잖아. 안 보인다고. 이 길을 보여줘야 돼. 이 길이 진짜 이뻐서. 한번 봐주세요. 여기 봐주세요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좋다.
트레킹을 섰으면 큰일 날 뻔했다.
왜? 너랑 안 맞아?
다신 안 한다.
<laughs> 트레킹 너랑 안 맞아?
안 묻지.
왜? 재밌잖아. 근데 여기도 충분히 연못 같지 않아?
거기까지 가야 돼.
하지만 거기까지 가야. 여긴 길이 좀 좋다.
좋네.
트레킹 계속 할 거야?
절대 안 하지.
왜?
재미없네. 이 사람 하나도 없잖아. 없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야. 그걸 왜 찍는 거야?
이쁘잖아.
어느 부분?
약수터 맞는 것 같아. 물 먹을래?
뭔가 물 정말 안 먹어.
가자 그럼 얼른. 갈 길이 바빠. 아, 하지마. 아! <laughs> 왜 화가 났어? 왜 또 심술이 났어?
너무 멀잖아.
뭐가 멀어. 어, 잘한다. 자세가 되어 있구만. 어. 좋아, 좋아. 이 페이스로 가자.
왼발, 왼발, 왼발. 발 맞추라고, 발. 왼발, 왼발. 그러니까 봐봐. 와. 아, 빨리 와봐. 와. 와. 와, 진짜 미쳤다. 와. 와. 여긴 좋지? 마음에 들지? 아? 사진 찍는 거 봐라. 에휴. 와.
빨리 와.
아.
주작 다 했어?
<laughs> 주접 다 떨었다, 이 새끼야. 우리 저희 거울에서 사진 한번 찍자. 사진이 남는 거야, 친구야. 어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빨리. 인상 좀 풀고. 아, 나 이 새끼 이거. 이쁘다, 그치? 귀엽다. 인상을 좀 풀어봐봐. <laughs> 귀엽다, 귀여워. 무관 날리는 거야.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? 좋으면서. 그 너 여자친구한테는 너무 좋다 자기야 막 이러고 있지? 그래 안 그래?
살려달라 그랬네.
<laughs> 새소리 좋다. 그치?
어?
새소리 들어봐봐. 새소리.
오디오 같은데?
<laughs> 어디에 갔다고?
응. 조용해라.
친구 모은다 내가 지금 친구들.
아, 저거 같아. 위험하다, 도망가.
<laughs>
위험하다는 것 같아.
멧돼지 있어?
응. 아, 살짝 굴르고 싶다.
<laughs> 뭐라고?
살짝만 굴르고 싶네, 살짝만.
<laughs> 니 굴르면 헬기 불러야 돼. 네 친구 불러야 된다고. 여기서 굴르면. 어?
아,
어디로 굴러 봐봐. 어디 어디 어디? 여기로?
살짝만, 살짝만.
<laughs> 살짝 구르면 끝이야. 어딜 살짝 굴러.
아,
저기 끝에까지만 좀 뛰자. 어떻게 생각해?
더 뛰어.
더 뛰자고?
뛸 거면 힘들 때까지.
저 돌아서까지 저 끝에 산 이렇게 커브 돌 때까지 거기까지 뛰자 그러면.
몰라.
거의 액션캠이다, 액션캠. 너가 안 나와. 좋다! 짱이다! 여기까지였어. 저 거울까지. 오케이, 끝! 비가 그쳐가지고, 아, 눈이 그쳐서 둘 다 친구랑 저랑 우비 벗었고 더워가지고 가방에 넣고 이제 거의 뭐 구부능선을 넘었지 정말. 그치? 진짜 말 그대로 구부능선 넘었잖아. 9km 넘었으니까. 12km, 14km였나? 아, 구부능선 아니다 그러면.
그대로 돌아가야 된다는 거야.
<laughs> 이 친구는 아, 돌아올 길을 왜 가냐 이런 주의라서. 그래도 이거 봐봐. 이거 보는데 어떻게 안 이쁘냐. 지도 사진 찍어놓고서.
그냥 찍는 거지 뭘. 물소리 아니야? 바람 소리?
바람소리. 힘들어?
아니.
걸을만 하지 이제.
이따 거기서
어. 아니 우리 휴게소에서 밥 먹고 내려가자 점심으로.
내가 카카오 택시 한번 잡아볼게.
<laughs> 어디서?
거기서. 안 되겠다.
힘들어?
몇 시간 안 나네.
그래, 저거 본 거라니까 나도. 멧돼지와 만나면 뭐 어떻게 하래?
몰라?
<laughs> 어떻게 할 거야 그럼 너는?
나 바로 뛰지.
저 모하비 쪽으로?
아니? 만항재까지 12km 안 쉬고.
<laughs>
살고 봐야지.
이봉주야 뭐야. 12km를 안 쉬고 뛴다고?
<laughs> 살고 봐야지, 새끼.
여기 막 사진 찍고 하던데. 갱도. 우리는 패스하겠습니다. 갈 길이 멀어가지고. 아니 이건 멧돼지고. 아 여기다. 맞네. 너 걸로도 좀 찍어. 영상. 영상. 지금 도롱이연못 도착했습니다.
와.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보고 갈게요. 여기서 백패킹 하시는 분도 있던데 그렇게는 안 될 것 같고. 가, 태어나 가. 뭐 물고기가 있진 않겠지?
물고기
있을까? 없어. 그래도 온 김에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보는 게 낫잖아. 그래, 안 돼. 뭐? 추억이지 뭐.
야, 빨리 와. 시간 없어.
진짜 더 있고 싶다. 먼저 가고 있어, 세연아. 금방 따라갈게. 아, 저희가 예상했던 시간보다 올라오는 길이 좀 오래 걸리기도 했고, 다음 일정도 많기 때문에 지금 도롱이연못 막 진짜 여유있게 즐기진 못했어요. 너무 아쉽고 다음에 올 때는 좀 더 일찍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. 뭐 영상을 많이 찍긴 했는데 마음에 드는 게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얼른 내려가야 돼요. 얼른 내려가야 돼서 지금 친구도 좀 많이 지쳤거든요. 계란 하나 까먹고 얼른 빠르게, 근데 빠르게 내려가도 한 3시간 걸릴 것 같긴 합니다. 내려가는 길은 힘들고 뭐 올라오는 길이랑 똑같은 길로 내려가기 때문에 그거는 뭐 영상은 뭐 찍진 않을게요. 이제 운탄고도였나? 이름 뭐였지?
저탄고지.
<laughs> 저탄고지 아니고 운탄고도 트레킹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박수 한 번만 쳐줘라, 세훈아. 슬레이트. 하나, 둘, 셋. 아, 좋았습니다. 안녕. 너무 추워서 이것도 올려야겠다, 설명. 거의 30km네요. 오늘 30km 걸었고 시간은 6시간? 아까 출발할 때는 눈이 엄청 내리고 있어서 눈도 엄청 쌓여 있었는데 지금 거의 눈이 다 녹았고 거의 다른 풍경이에요. 친구도 지금 출발할 때와 다르게 한 3km 정도 빠진 것 같고 얼굴도 홀쑥해지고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힘드네. 이렇게까지 힘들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제가 너무 30km를 얕봤던 것 같기도 하고, 이제 휴게소 가서 뭐 먹고, 뭐 안 먹고 그냥 바로 삼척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도저히 힘이 없어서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. 그래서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절령이었나 그러면? 화절령 가기 전이었던 것 같아. 도착했고요. 15.5km면 합치면 30km? 거의 31km 정도 걸은 것 같네요. 저기가 있어요. 드디어 왔습니다. 약간 눈물 날 것 같아, 그치? 고생했다. 진짜 여기 휴게소에서 뭐 좀 먹고, 진짜 뭐 안 먹으면 진짜 돼질 것 같아서 뭐 먹고 가겠습니다.